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십니다. 그 일행은요, 이제 오르막에 접어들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희생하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희생의 발걸음을 옮기시고 있다면 제자들은 자기들이 높은 자리를 얻기 위하여 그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누가 높으냐, 누가 옆자리에 앉을 것이냐. 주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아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칩니다. 너희들이 높은 자가 되려면 섬기는 자가 되라. 또 너희들이 높은 자가 되려면 모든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어야 된다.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늘의 진리입니다. 이게 진리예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왜 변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고 또 그것으로 이 세상에 복음이 전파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섬기는 교회가 되겠다고 우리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복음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기도로 섬기는 것입니다. 봉사로 섬기는 것이요, 나눔으로 섬기는 것이요, 선교로 섬기는 것입니다. 낮아질 때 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낮아질 때. 높아지려고 하면 군림하게 됩니다. 반드시 군림하게 됩니다. 교회는 성경 말씀이 가리키는 곳으로 방향을 바로잡고요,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슴에 담고 살아갑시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있는 도시에 들어갔습니다. 여리고입니다. 우리는 잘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지역에 살면 알아요. 왜 이런 단어를 썼는지. 여리고는요, 굉장히 낮은 지역이에요. 고도가 낮은 지역에 있고요. 예루살렘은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여리고는요, 산으로 보면 해발 그 미아 해, 이제 수면보다 더 아래 지역에 있습니다. 한 이백오십 미터 아래 지역에 있고요. 예루살렘은 해발 한 팔백 미터 지역에 있는 도시이기도 해요. 사진 한번 보죠. 예, 이렇습니다. 여리고가 요 아래 지역이고요. 이게 단면도인데요. 이렇게 지형이 산처럼 돼 있어서 올라가면 요 예루살렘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그 땅의, 팔레스타인 땅의 모습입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점점 높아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와 지형이 반대죠. 우리나라는 동쪽이 좀 높고 서쪽이 낮은데, 예루살렘 그리고 팔레스타인 지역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갈 때 높아지고, 예루살렘, 특히 예루살렘을 볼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길은 이제 오르막길에 있는 거예요. 여리고는요, 예루살렘에서 한 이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입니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갈 때 유대인들은 절기가 있잖아요. 삼 대 절기가 있잖아요. 그 순례객들은 성전을 향하여 절기 때마다 올라갔어요. 그때마다 거쳤던 도시가 여리고입니다. 여리고는 황량한 지대입니다. 평상시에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은 별로 없었지만 절기가 때, 절기 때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객들이 붐볐던 도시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요 절기가 오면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강도도 있기도 하고요. 또 거지들도 있었습니다. 순례객들에게 구걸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또 예수님과 일행이 지나갈 때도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지나가는 길목에 눈먼 거지가 앉아서 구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때 거지가 놀라운 반응을 합니다. 그 반응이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십육 절부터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를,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모데의 아들인 맹인 거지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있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거지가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얘기를 듣고 소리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괴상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바디매오는요, 바디매오 입장에서, 맹인의 입장에서 볼 때 그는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나고 싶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 온 지역에 소문이 퍼지고 있었는데 그분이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약한 사람들을 만나주신다. 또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신다. 그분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 오병이어 기적 뭐 이런 일을 행하신다. 이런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간절히 바랬던 그분, 만나고 싶었던 그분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그가 소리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이 상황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려보면 어떤 일입니까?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한 사람이 소리 지르니까 다 그 사람한테 주목한 거예요. 거지는 계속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습니다. 사람들이 꾸짖어서 조용히 해라, 잠잠하라, 시끄럽다 해도 그는 더욱 소리 질렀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소리낼 수 있을 만큼 그도 소리를 다 질러서 불렀을 겁니다. 사람들이 제재를 해도 불렀다는 말입니다. 나를 봐달라는 것입니다. 나를 만나달라는 것입니다. 그는요, 사람들의 꾸중이 들리지 않았어요. 간절했기 때문이죠. 그는 계속해서 외쳤고 예수님은 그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가던 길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거지를, 그 소리 지르는 그 사람을 데리고 오라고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그 거지 바디매오에게 가서 예수께서 너를 부르신다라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바디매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로 예수님이 나를 만나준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는 정말로 기쁨이 충만했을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눈이 안 보여요. 사람들의 아, 모습이 어떤지, 예수님의 표정이 어떤지 몰라요. 화를 내고 있는지 꾸짖으려 부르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의 마음은요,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어찌됐든 사람들이 꾸짖고 군중들이 소리를 내고 조용하라 해도 예수님이 불러준다 하니까 그는요, 아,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어떻게 앞으로 예수님께 나갔을까요? 오십 절에 보면요, 아, 그가 놀라운 반응을 하면서 나갑니다. 오십 절에 보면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안심하라, 예수님께서 너를 부르신다. 이 말을 듣자마자 그는요, 겉옷을 버리고 뛰어 일어났다라고 말해요. 이것이 놀라운 반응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디매오는 눈이 안 보여요. 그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요, 겉옷과 같아요. 추울 때 덮을 수 있는 이불이기도 하고요. 자기의 재산 목록 일 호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그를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는요, 그 겉옷이 없이는 하루를 버티기가 안 되고 몇 시간을 버티기가 힘든 것입니다. 근데 지금 그는요, 예수님이 부르자는 소리를 듣자 그 겉옷은요, 무겁고요, 거추장스러울 것, 거추장스러울 뿐이에요. 자기한테 소중한 것이 아니라 거추장스러울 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던져버리고 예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그가 뛰어나, 뛰어 일어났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반응이고 진심 아닙니까? 여러분, 멀쩡한 사람이 눈이, 눈이 보이는 사람이 뛰어 일어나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눈을 감고 뛰어 일어나 보십시오.
넘어질 각오하지 않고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맹인은요, 맹인 바디매오는요, 넘어질 각오를 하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그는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로 나가는 것입니다. 잘 보지, 아예 보지 못하고 잘 걷지, 보지 않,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듬더듬 걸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어린아이를 볼 수 있, 어린아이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요, 아, 아장아장 걸을 때 넘어질 때도 많죠. 아이가 성장하다 보면 걷기를 시작, 걸음마를 시작할 때 아, 걷다가 넘어지고 걷다 넘어지고 합니다. 하지만 엄마가 그 앞에서 부르면요, 그는 넘어질 각오하고 막 뛰어와요. 넘어지기도 하지만 급하게 뛰어 일어나서 옵니다. 마치 그런 모습일 거예요. 잘 아, 걷지도 못하면서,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잘 걷지도 못하면서 그는 그렇게 예수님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아, 바디매오를 보고 물으십니다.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그때 바디매오가 선생님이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어린아이처럼 주님께 보기를 원한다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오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이 오십이 절 한 말씀에 놀라운 말씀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는 보기를 원한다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봐라 이렇게 하지 않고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가 구원받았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먼저 구원하시 주셨어요. 그가 요구하지 않았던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줬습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뛰어 일어나 나가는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줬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육체적인 질병, 장애는요, 그냥 그 다음에 떠진 거예요. 눈이 떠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눈을 떴을 때 어떤 상황을 봤을까요? 바디매오가 눈을 딱 떴을 때요, 예수님을 봤을 거예요. 그리고 바디매오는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는 눈을 떠서 하나님의 아들을 봤어요. 그리고 그분을 따랐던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이 기적은요, 성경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메시아는요, 이 거지 바디매오를 통해서 누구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후손. 맹인을 통해서 이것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다라는 것을 보잘것없는 맹인을 통해서 증거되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원래 이것이요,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제자들을 통해서 드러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라했던 그 제자를 통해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입니다 라고 제자들이 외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요, 보잘것없고 정말 사람들이 볼 때도 하찮은 맹인이, 앉아서 구걸하는 맹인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라고 선포되고 있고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 맹인을 치유해 줌으로 그것을 확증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 해석학적으로 구속사로 보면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에요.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니라. 아멘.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아질 것이다. 하나님의 때에 그날이 오면, 메시아가 오면 맹인의 눈이 밝아질 것이다. 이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성취하셨고, 또 이것이 어떻게 성취되었습니까? 거지 바디매오를 통해서, 믿음이 있는 그 거지를 통해서 어, 드러난 것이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작은 믿음을 통하여 이 사건이 성취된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가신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이유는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예요. 희생하기 위해서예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예요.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에요. 왜 주냐고요? 예수님께서 이 은혜를 왜 베푸냐고요?
눈이 가려져 있는 사람들의 눈을 뜨기 위해서요. 제자들도 눈이 가려져 있, 있지 않습니까? 육적인 눈은 떠져 있죠. 근데 영적인 눈은 가려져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눈이 감겨져 있어요. 마치 바디매오처럼 그들은 영적인 눈이 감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몰라봐요. 정치적인 메시아, 그리고 그 나라를 구원해줄 위대한 선생님, 이 정도로 보는 거예요. 하지만 그분은요, 창조주의 아들이에요. 창조주이기도 하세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함으로 사람들의 눈을 다 뜨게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는 메시아다. 죄인들을 죄에서 자유케 하는 메시아다. 흉악의 결박에서 풀어주는 메시아다. 하나님과의 막혔던 관계를 완전히 여는 메시아다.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가는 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를 묶고 있는 죄의 사슬이 파쇄되고 깨어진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요, 영적인 눈이 뜨지기 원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돼요. 주님께서 부르실 때 저희들이 바디매오처럼 행동해야 돼요. 주님, 내가 주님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주님, 내 눈이 열리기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뛰어 일어나서 그것을 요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성도들이 넘어지는 이유는요, 제자들처럼 지금 가는 거예요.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예수님 믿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 신앙상은요, 바디매오처럼 주, 주님께 요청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눈이 열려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희망을 걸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공과 풍요, 잘됨을 목표로 삼고 주님을 따라가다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립니다. 이것이 현실이에요. 근데 그것은 정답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명쾌하게 성경에 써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상은 너에게 집중하라, 너 혼자에게 집중하라, 너만 잘 되면 된다라고 말하지만 복음은요, 그렇지 않아요. 복음은 축복의 통로로 너를 쓰기 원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세상에 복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줬던 것처럼 너희들도 주님을 따라서 봉사와 희생을 할 때 너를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이 열린다는 것을 알고 주님을 따르라라고 알려줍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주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바디매오는요, 맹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뤘어요. 그가 했던 일이 뭐라고요? 단순했던 것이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소. 이 외침이었어요. 미친 듯이 외쳤던 그 외침을 통하여 그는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했고, 예수님은 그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이사야 말씀 삼십오 장을 성취하셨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게 아니라 정말 간절히 주님을 바라는 사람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바디매오처럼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다가 영적인 눈이 뜨어지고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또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희가 이제 새생명 축제가 이제 곧 시작돼요. 이 삼월 말부터 시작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멀리서 이 설교 말씀을 듣는 분들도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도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이 새벽에 그렇게 기도합시다.